행복한 아침입니다. 이월 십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고대에는 종종 가족 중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전 가족이 정죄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자신의 죄로 본인만 형벌을 받는 것입니다. 칭찬이나 상은 함께 나누는 것이 좋겠지만 수치와 형벌은 각자가 받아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아울러 자신의 죄를 남에게 떠넘기며 형벌을 면하려는 태도 역시 수정되어야 할 자세입니다. 책임을 전가하기보다 각자가 책임을 감당하려는 자세도 그리스도인 삶에 드러나야 하는 모습이라 생각합니다.